가난하다고 꿈조차 가난할 수는 없다. 꿈은 본인이 믿는 순간부터 시작되고 포기하는 순간 끝난다. 가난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. 그리고 더 큰 꿈을 꾸게 했다. 어려움은 나를 꺾지 못한다. 오히려 더 열심히 노력하게 해준다. 내가 할 수 있다고 믿으면 반드시 할 수 있다. 나는 가난했지만 결코 희망을 버리지 않았다. 꿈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결국 목표를 이루었다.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꿈을 포기할 필요는 없다. 오히려 그러한 환경이 오히려 더 큰 동기가 될 수 있다. 좌절은 성공의 어머니이다. 좌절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라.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. 어려움에 직면해도 희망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한다면 반드시 목표를 이룰 수 있다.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말자. 아무리 작은 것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세상은 더욱 아름답게 보일 것이다. 감사합니다.